음, 귀엽긴 하네. 이쁘지? 진짜 학생이잖아. 멋이 사야겠는데? 검사는 솔직히 말해서 그러니까 옛날로 돌아간다고 하면은 강제 피브이피 그런 거 없애고 유저 간 개인 거래 되게끔 만들어주고 쓰리디 그래픽 좋은 마비노기 컨셉으로 갔으면 아마 지금도 메이저 했을 거야, 검사는. 내 생각은 그래. 쓸데없이 그 중세 고집만 안 하고 하면은 옷도 이렇게 잘 이쁘게 뽑을 수 있잖아. 이런 거는 야, 마비노기가 상대가 되겠니? 근데 마비노기가 지금도 잘 나가잖아, 마비노기. 그죠? 아니 근데 요즘에는 옛날과는 조금 다른 게, 옛날에는 뭐 알피지 게임 하면은 외형보다도 일단 스펙이었잖아요. 근데 요즘에는 외형이 더 중요해. 일단 처음에 딱 했는데 외형이 별로다? 안 해. 어, 안 하게 돼. 또 반대로 또 캐릭터가 너무 이쁘면은 얘가 좀 성능이 떨어져도 뭔가 애착이 생기고 애정이 또 생기다 보니까 더 열심히 하게 되는 것도 있고. 검사가 이런 외적인 부분들 있잖아요. 이런 거는 굉장히 잘 구현했다고 생각해요, 지금도. 그리고 실질적으로 자기 만족을 할 만한 콘텐츠 되게 많아요, 검사가. 솔직히 하우징 같은 경우에도 이 세트 이런 거를 막 오백칠십오 풀 뭐 이렇게 좀 비싸게 팔다 보니까 사람들이 안 사는 거지. 이런 것도 솔직히 그냥 적당한 가격에 팔았으면은 또 몰라. 이런 거 막 하나의 콘텐츠처럼 막 집 꾸미고 했겠지. 그러니까 물론 하우징에서 뭔가 즐길 만한 요소가 좀 떨어지는 건 맞는데 퀄리티는 되게 높아서, 반대로 얘기하면 퀄리티가 보장이 돼 있기 때문에 콘텐츠만 넣으면은 완성도가 높아진다는 소리긴 해. 좀 안 좋은 표현들로는 약간 고리타분하고 고지식한 분들이 결정권을 갖고 있다 보니까 게임이 너무 꽉 막힌 느낌이 든다는 거지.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이거 의상도 보면은 얼마나 의상 이쁩니까 이거. 벨리아 마을에 꼭 그 중세 의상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잖아요. 오히려 이런 의상이 나오는 게 더 좋지. 예전에 락스타 게임즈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레데리 투에 대한 업데이트나 유지보수를 얘네가 제대로 안 하고 GTA 식스 개발에 올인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. 그래가지고 레데리 투 유저들이 그런 거에 대해서 섭섭함을 막 얘기했나 봐. 그러니까 이제 락스타 게임즈에서 어떤 얘기를 했냐면은 비엠 모델을 만들기가 어렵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은 레데리는 배경이 중세잖아요. 그리고 지티에이는 배경이 현대잖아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레데리에다가 뭐 탈 것을 만들려고 해도 중세시대는 뭐 자동차가 없잖아. 뭐 말 같은 거밖에 없잖아. 그러니까 뭔가 과금 모델을 만들기가 어려운 거야. 의상 같은 경우에도 현대 의상은 사실 되게 다양하게 나올 수 있는데 중세 의상은 딱 정해져 있잖아요. 이러다 보니까 GTA 식스에도 올인하고 또 GTA 파이브에 더 집중하는 이유가 GTA 파이브나 식스는 비엠 모델 만들기가 쉬워요. 차량만 계속 뽑아내도 그게 돈이거든요. 그게 과금 모델이고. 뭐 의상도 마찬가지고.
그래서 오히려 GTA가 더 잘 벌잖아, 거기는. 어, 그런 거에 대한 고충을 토로하더라고, 그 개발자들이. 근데 그런 거 보면은 검사도 굳이 뭔가 지켜야 된다 해가지고 그렇게 할 필요가 있을까? 약간 어, 저는 요즘에는 그 생각도 좀 해요. 그래서 집동형께서 말씀하신 것처럼, 그쵸. 실제로 마비노기가 되게 많이 벌잖아요. 마비노기 지금 봤을 때 그래픽 좋은 거 아니잖아요, 솔직히 말해서. 근데 걔네가 뭐 무슨 엄청 대단한 콘텐츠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. 걔네가 로아처럼 뭐 레이드 막 일 년에 두 번씩 내고 이러지도 않거든, 걔네는. 심지어 전투도 재미없어. 타격감 같은 것도 없고. 게임 자체는 검사가 훨씬 잘 만들었단 말이지, 그런 게임들에 비해서. 아, 뭐 물론 이제 그 뒤에 나온 게임이니까 당연히 그래야 되는 것도 맞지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도 돈 잘 벌거든요. 어, 근데 진짜 이쁘네.